머리카락 평균 굵기의 사분의 일 정도인 초미세선. 일정한 크기의 구멍을 가진 다이스를 빠르게 통과하면서 직경이 점차 줄어듭니다. 각종 기계 소리와 열기로 가득한 이곳은 엠케이전자의 용인공장. 천구백팔십이 년 설립된 엠케이전자는 반도체 소재 기업으로 본딩 와이어와 solder ball이 주요 제품인데요. 본딩 와이어는 반도체 조립 공정의 핵심 소재로 리드와 실리콘 칩을 연결해 전기적 신호를 전달하는 부품입니다. 신선 처리가 끝난 와이어는 아직까지 탄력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열 처리 공정을 거쳐 비로소 탄력을 얻게 됩니다. 그런 다음 냉각 과정을 거쳐 이렇게 완성된 형태의 본딩 와이어가 됩니다. Solder ball은 반도체 패키지와 피씨비 기판을 연결하는 데 사용되는 초미세 볼 소재입니다. 디지털 기기의 소형화에 따라 solder ball의 크기는 점차 소형화되는 추세입니다. Solder ball은 반도체 패키지의 용도, 종류에 따라 다양한 크기와 금속 조성을 가질 수 있는데요. 균일한 크기와 우수한 진원도가 엠케이전자만의 기술 경쟁력입니다. 한편 회사의 현재 매출 구조는 수출 육십일 점 칠칠 퍼센트, 내수 삼십팔 점 이삼 퍼센트입니다. 하반기부터 기대되는 반도체 시장의 업턴 전환과 자체적인 사업 다각화를 통해 올해 매출 칠천삼백억 원을 달성한다는 목표입니다. 현기진 대표를 만나 신사업을 중심으로 회사의 미래 성장 비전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실리콘 음극재 시장은 어, 개화 전 단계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 어, 품질과 양산성만 확보가 된다 그러면 충분히 어, 시장에 나와 있는 경쟁사를 추월할 수 있다라고 저는 어, 판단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전고체 배터리용 실리콘 음극재 제품도 개발 완료되어서 고객사 프로모션 및 샘플 평가를 지금 받고 있고요. 어, 엠케이전자 이차 전지용 어, 실리콘 음극재 시장은 매우 중요하고도 중요한 어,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반드시 진출하고 성공을 해서 어, 빠른 시일 내에 양산을 해서 어, 주주분들한테 보답할 수 있도록.
현 대표는 신사업과 관련해 내년 삼백억에서 사백억 정도의 매출을 예상한다며 본업 수준까지 매출을 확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팍스경제TV 박나연입니다.